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추새댁과 함께 딸기잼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식초물에 담궜다가 세 번 정도 헹궈준 후 물기를 빼준 딸기입니다. 그리고 손질된 딸기 옆에는 하얀색 설탕이 있죠? 딸기와 설탕의 비율은 이 대 일로 딸기는 이, 설탕은 일 비율로 준비해 주었답니다. 이제 냄비나 궁중팬 같은 곳에 손질된 딸기를 넣고 여기에다가 설탕도 부어줍니다. 바로 가스레인지 불을 켜면 탈 수 있기 때문에 설탕을 딸기와 잘 버무려서 살짝 녹여줍니다. 이 정도에서 가스레인지 불을 켜줄게요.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금방 설탕이 녹아서 이렇게 설탕물이 만들어졌네요. 딸기와 함께 서서히 녹으니까 정말 예쁜 색깔이 나오죠? 자, 이렇게 끓어오르면 불세기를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불세기는 중약 정도로 조금 줄일게요.
이렇게 해서 몇 분 정도 끓여줘야 되나요?
처음 시작해서부터 한 이십오 분 정도 끓여주면 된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졸여지면 여기 보시면 딸기가 흐물흐물하죠? 그런데 아직까지 딸기가 덜 흐물한 것이 있다면 이렇게 눌러서 으깨줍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딸기가 바닥에 눌어서 타지 않도록 바닥까지 골고루 잘 저어주어야 된다는 점이죠. 자, 어느덧 이십오 분이 다 되어가네요. 이쯤에서 레몬즙 한 큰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즙을 넣고 난 후에는 얼마 정도 더 졸여줘야 되나요?
레몬즙을 넣고 난 다음에는 한 오 분 정도 더 이렇게 졸여주면 된답니다. 오 분 후에는 가스레인지 불을 끄고 미리 준비해 놓은 병에 옮겨 담으면 된답니다. 자, 이제 불을 끄고요. 짜잔! 드디어 딸기잼이 완성이 되었답니다. 대추새댁이 일주일 전에 만들어 본 딸기잼은요, 삼십 분이 아니라 사십 분 동안 졸여주었는데요. 이 딸기잼은 이렇게 보시면 꾹꾹 누를 때 딱딱하답니다. 그래서 완전히 엿이 되었죠. 그리고 오늘 삼십 분 동안 졸여준 이 딸기잼은요, 보시면 이렇게 살짝 물컹물컹하게 되었답니다. 각자 취향에 따라서 레몬즙을 넣으셔도 되고 넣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그럼 지금 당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